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지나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별다른 대본 없이 빠르게 즉흥적으로 맵을 보면서 알려드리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부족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별장맵을 기본적으로 어떻게 막아야 하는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말 기본적으로 이 별장맵에서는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 있어야 되지? 어딜 막아야 하지? 그런 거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기본적인 것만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제 경험상 지금까지 겪어왔던 것들을 토대로 진행하니까 좀 더 좋은 의견이나 있으시면 제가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별장맵이라는 거는 이 별장맵의 지하에서는 미라가 있느냐 없느냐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미라가 밴이 되는 경우 방어팀에는 굉장히 큰 타격으로 다가오게 되는데요. 일단은 미라가 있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벽과 미라의 기준으로는 이 벽과 이 벽을 막습니다. 미라가 할 일이에요, 이거는. 자, 그리고 이 두 벽도 아군에게 막도록 부탁을 합니다. 이 벽도 무조건 막으셔야 돼요. 이 벽을 뚫어놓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벽을 뚫어놓고 하는 건 굉장히 난이도가 있고 팀워크가 필요하므로 무조건 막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미라 거울을 이 두 곳에 설치를 합니다. 자, 이 미라 거울은 99.9% 이 두 곳에 깔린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곳은 생각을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 두 곳이 아니라 다른 곳에 깔면은 이 굉장히 비효율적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벽을 뚫습니다. 미라는 이 벽을 뚫는 것이 준비 시간에 해야 될 가장 큰 일입니다. 자, 이 벽이 만약에 이 외벽은 당연히 막으셔야 돼요. 이 외벽은 가장 먼저, 다른 벽은 다 제쳐두더라도 이 외벽은 항상 이게 외벽이니까요. 외부와 이어진 벽이니까 무조건 막으셔야 됩니다. 이 외벽을 막으시면은 되는데 이 외벽이 만약에 뚫렸을 경우에 이 미라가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외벽이 뚫렸을 때 밖에 있는 적을 이런 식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 로비 계단을 올라오는 적도 이렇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미라는 어디를 조심해야 되냐? 바로 이 파란 복도입니다. 푸른 복도, 파란 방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파란 방, 그 파란 빛을 띈다고 해서 보통은 파란 방, blue라고, blue stair, 여기는 blue stair고 blue라고 불러요, 보통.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은 blue라고 부릅니다. 자, 이 blue에서 오는 적과 뒤에서 오는 적을 조심하면 돼요. 그러면 아군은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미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blue를 여기에 철조망을 깔고 cam을 설치한다거나 아니면 이곳에서 holding을 해서, holding이란 그 자리를 지키면서 어떤 지역을 지키는 걸 뜻합니다. 자, 여기서 숨어 있는다거나 해서 이 파란 방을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이 뒤쪽을 견제를 해줘야 되겠죠. 자, 이 뒤쪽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미라 거울을 깐 겁니다.
자, 우선 방어팀이 강화벽이 10개를 가지고 있죠. 2개씩 5명이. 그러면은 일단 외벽 2개를 사용합니다. 외벽 2개와 제가 말했던 미라 요것과 요것, 그리고 여기 두 곳을 막게 되면 총 6개가 소모가 됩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4개는 어디 사용해야 되냐? 일단 trapdoor를 무조건 막으셔야 됩니다. 자, 이 trapdoor 두 곳을 막아야 됩니다. 자, 여기 로비로 바로 올라오셔서 여기를 막아주시고, 로비를 막은 뒤에 바로 바로 들어오셔서 여기 바에 있는 trapdoor를 막아주시면 돼요. 이거는 한 명이 올라오면서 막으시면 됩니다. 여기가 뚫리게 되면 굉장히 취약하게 됩니다. 자, 여기 두 곳이 뚫리게 되면은 일단 이 작은 방에 이 지하 저장실에 있는 아군이 위험하게 되고요. 수류탄이 날라오든 뭘 날라오든. 그리고 이런 각 곳에 숨어있는 곳도 trapdoor에서 이 방 지하 설상차 차고가 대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이 trapdoor 두 곳은 반드시 막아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강화벽이 8개가 소모가 돼서 2개가 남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2개는 어디를 사용해야 되냐? 보통 어떤 사람은 이 주방 식당 trapdoor를 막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이 식당 trapdoor 같은 경우는 그 우선순위에서 좀 떨어지는 이유가 여기서 보고 있는 저 아군이 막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미라거를 설치한다면은 여기서 막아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 두 곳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두 개, 이게 이렇게 딱 여기까지 10개가 기본적인 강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10개만 막으면 그 누구도 욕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발목벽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적군이 여 안쪽을 바라보지 못하게 여기 있는 미라의 역할이 많이 커요. 이 발목을 보고 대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견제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발을 뚫어주시면은 여기서 보이는 아군은, 적군은, 진입하는 적군은 이쪽이 보이지가 않아요. 하지만 나는 이 안에서 보면은 적 공격팀의 발목이 보이게 됩니다. 이게 공격팀의 발목이 보이니까 이렇게 쏠 수가 있겠죠. 샷건으로 이렇게 미라는 뚫어주시면 돼요. 샷건을 가진 아무나 이렇게 뚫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 뒤쪽 차고라고 불러요. 저는 이 뒤쪽 차고거든요. 여기가 차 세워져 있는 곳이 뒤쪽으로, 쉽게 말하면 뒤쪽 앞쪽이에요. 뒤쪽에서 오는 적을, 공격팀을 여기서 막아주시면 됩니다. 견제를 잘 해주셔야 돼요. 일단 여기까지는 막혀있다고 치지만 여기까지 적군이 들어오면은 여기 있는 아군이 위험해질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 있는 방어팀의 역할이 크겠죠. 여기서 견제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두 명, 크게 두 명은 여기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각각 미라를 거울을 막게 되죠. 그러면은 일단 나머지 한 명은, 자, 파란 방과 뒤쪽을 견제를 해준다 그랬어요. 그럼 나머지 한 명은 만약에 외벽이 뚫렸을 경우 Trapdoor가 뚫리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또는 뚫렸더라도 이쪽에서 holding을 하게 됩니다. Holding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리를 지키면서 그 자리를 사수하는 걸 뜻해요. 만약에 여기서 기다리다가 C4가 있는 오퍼라면 여기서 claymore 아니 여기서 디퓨저를 설치하는 소리가 들린다면 C4를 빠르게 던진 다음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통 숨어서 설치를 하게 되는데요. 그럼 C4를 맞게 되겠죠. 자, 보통은 여기 숨어서 설치를 해요. 여기 숨어 설치하면은 여기 말고는 딱히 위험한 곳이 없기 때문에 보통 디퓨저를 외벽을 뚫은 다음 여기서 설치를 합니다. 여기서. 자, 그리고 이 외벽이 막았을 때 이 bandit trick이라는 게 있습니다. Bandit trick이란 건 무엇이냐면요. Bandit의 특능을 이용해서 외벽을 뚫으려는 breaching hard breacher를 막는 것을 뜻해요. 일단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뭐 대처 터진 소리도 안 나고.
Nice. Thermite Nomad.
네, 이와 같이 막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게 초보자분들은 힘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누군가는 하면 좋은 행동입니다. 이게 어떤 bandit은 하면 좋은 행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bandit을 좋아한다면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예거가 있으면 좋은데요. 예거 ADS를 이곳에 또는 적 대처 EMP에 부서지지 않게 한 이쯤에다 설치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야지 bandit이 bandit trick을 하면서 수류탄 같은 거나 조피아나 등등의 진탕을 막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거나 그런 게 있으면 좋고요. 여기도 방패를 깔아주면 좋기도 합니다. 이거는 그냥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직접 하지 않더라도 아군이 bandit이 여기서 만약 머문다면 bandit trick을 시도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내가 예거다 그러면 ADS를 여기나 여기 깔아주시면 좋아요. 근데 여기 깔면은 대처 EMP 부서질 수 있으니까 한 이쯤 깔면은 ADS 범위에 수류탄을 막아주면서 ADS는 터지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약간 거리를 잘 조절을 해서 깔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대표적으로 대략적으로 내가 하지 않더라도 아군의 행동을 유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bandit이 여기서 bandit trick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미라, 앞미라, 그리고 뒷미라라고 부릅니다. 저는 보통 앞미라, 뒷미라. 뒷미라에 한 명이 있으면 총 3명이 있어요. 나머지 2명은 어디 있어야 되느냐. 한 명은 로밍을 돌겠죠, 보통. 자, 여기 뒤에서 파란 방을 견제를 한다거나 파란 방으로 내려오지 못하게 cam 등을 봐주면서 이 근처에서 로밍을 해줄 거예요. 2층도 로밍을 해주겠죠, 아마. 2층에서 로비로 들어오는 적을 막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브리핑에 따라서 뒤쪽으로 적이 온다 그러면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을 견제해 줄 수도 있겠고요. 그러면은 이 trapdoor를 뚫어놓고 견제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 trapdoor를 뚫어놓고 이쪽 뒤쪽으로 누가 적이 밀면은 이쪽으로 떨어져서 견제를 해주는 것도 좋아요. 이제 이런 아군들의 행동을 보고 내가 어떤 자리에 있어야 될지를 아시면은 그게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아마.
네, 별장 1층입니다. 별장에서는 이 전리품 전시실, 트로피라고도 부릅니다. 전리품 전시실이 영어로 트로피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일단 전리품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주방이 있죠. A와 B가 나뉘게 됩니다. 이 주방, 그리고 여기는 식당이에요. 여기는 식당, 여기는 요리를 하는 주방이고요. 여기는 식사를 하는 식당입니다. 자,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 여기 식당 테이블 뒤에 보통 많이 숨어 있어요. 방어팀이 이렇게 여기 숨어서 여기로 들어온 적이나 로비로 들어온 적을 견제를 하는데, 자, 일단은 강화를 어디부터 해야 되느냐? 일단 이 벽은 무조건 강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이 벽은 강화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주방 1층 주방 같은 경우는 강화벽이 좀 남는 편에 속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두 개가 필요하고, 그리고 trapdoor 한 명은 바로 2층으로 올라가서 trapdoor를 막아주시면 돼요. 어차피 남는 trapdoor 여기 막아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trapdoor 중 하나죠. 여기를 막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막아주세요. 여기를 막아주시고, 자, 그러면 4개가 소모가 됐죠. 나머지 6개가 남을 거예요. 그러면은 뭐 버리지 마시고 이런 벽을 강화해주세요. 이런 벽은 이제 지나가다가 wall shot을, 저 주방 쪽창이라고 부르는 주방창이거든요. 여기가 주방에 있는 유일한 창문이죠. 주방창에서 여기 보이는 이 벽들을 막아주시면 돼요. 어차피 남는 벽이니까. 근데 사실 안 막아도 여기서 holding하는 아군만 아니면은 안 막아도 문제는 없는데, 이런 데를 막아주시면 좋겠어요. 뭐 안 막아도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막으시면 돼요. 남으니까. 그리고 여기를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데서 있다가 여기서 발을 막거든요. 보시면은 자, 공격팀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자, 여기입니다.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여기 엎드려서 쏘면은 지금 총알이 박혔죠. 여기 있으면 발목을 맞게 돼요. 그러니까 방패가 남으신다. 그럼 방패를 여기다가 깔거나 아니면 여기다 깔아주세요. 근데 여기다 깔면은 로밍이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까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대충 여기다 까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다 깔면은 방패가 발목을 막아줘서 여기서 훨씬 수월하게 머물 수가 있겠죠. 여기는 이제 여기 밖에 창문으로 들어오는 적을 견제를 하는 거고요. 뭐 보통 여기 프로스트가 여기 프로스트 trap을 설치하기도 하고 철조망을 여기다 설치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벽을 뚫어 놓으셔야 돼요. 이 벽을 뚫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자, 이 벽을 뚫게 되면, 자, 여기서 보이시죠? 저렇게 저 창문으로 들어오는 적을 이 식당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벽은 반드시 뚫어 놓으셔야 돼요. 절대로 강화하면 안 되는 벽입니다. 이 벽도 강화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강화하시지 마시고 이 벽만, 이쪽 사이트만 뚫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shotgun이나 충수를 이용해서 뚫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진입을 하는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진입을 하다가 이쪽을 신경 써야 되고 앞쪽도 신경을 써야 되는 공격팀이 굉장히 난처하게 되니까 이쪽은 이 벽은 반드시 뚫어놓으세요.
Leave now.
요즘은 아마루가 있어서 이쪽을 방심하고 있으면 이쪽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한 명은 보통 이쪽에서 여길 들어오는 적을 견제를 하게 돼요. Smoke가 가스탄을 뿌릴 수도 있고, 특히 보통 아마 MP5나 그런 걸 갖고 있는 룩닥이 콕을 이용해서 이쪽을 견제를 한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견제를 한 명이 해주시고 트로피에 한 명이 머물게 됩니다. 전리품에. 그리고 다른 한 명은 보통은 여기 있게 됩니다. 여기는 국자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트로피 테이블 뒤, 식당 테이블 뒤라고 하면 보통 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로비에서 진입을 하면서 보통 이쪽을 보고 가게 되는데요. pre-fire를 하기도 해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있는 아군은 무엇을 하면 되느냐? 열로 들어오는 적과 그리고 이쪽 작은 로비라고 합니다. 저는. 자, 여기 정문인데요. 여기가 저는 작은 로비라고 불러요. 저희는 보통. 근데 정문이라고 부르시면 좀 헷갈려요. 왜냐면은 여기 이름이 말이 정문이지 사실 제일 큰 문은 여기라서요. 이쪽 거실에서 들어오는 걸 정문, 로비라고 부르고요. 저는 보통 저기를 작은 로비라고 부릅니다. 여기는 작은 로비, 그리고 여기 작은 로비라고 부르고 여기 작은 로비 계단, 뭐 지하 계단 뭐 그렇게 부르죠. 여기서 들어오는 적을 저기서도 견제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아군이 굉장히 역할이 크다고 볼 수가 있죠. 보통은 MP5를 든 오퍼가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문으로 들어오는 여기 철조망을 깔아주세요. 정문으로 빠르게 들어오지 못하게요. 여기 철조망 깔아주시고, 나머지 두세 명은 또 무엇을 해야 되느냐? 보통은 로밍을 다니죠. 안방에서는 보통 1층을 경락하기 위해서는 안방으로 진입을 많이 합니다. 이쪽 안방으로 진입을 많이 해요. 안방에서 vertical이라는 것은 이렇게 바닥이나 천장을 뚫어서 그 아래쪽에 다른 층에 있는 적을 잡는 것을 vertical이라고 불러요. vertical이라는 뜻이 수직이라는 뜻이죠. 수직으로 공사를 한다는 뜻이에요. 자, 이 안방으로 많이들 접근을 해요. 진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이쪽에서 holding을 하면서 이쪽을 견제를 해준다거나 합니다. 아니면은 처음에 초반 outplay를 위해서 이쪽에 머물기도 하죠. 그럼 아무튼 이쪽에서 로밍을 돌아주시기도 하고요. 일단은 이쪽 양쪽에 한 명, 이쪽 여기 한 명, 저기 한 명만 있다면은 크게 여기에 우르르 두세 명이 있을 필요는 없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뒤늦게 와도 문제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만큼 미리미리 브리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주방 같은 경우는 주방이 창문에서 모든 게 노출돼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머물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비워두고 이 식당에서 많이 봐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1층은 이렇게 보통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trapdoor는 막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 식당 테이블에 있는 아군이 위험해졌을 때, 예를 들자면은 주방으로 적들이 너무 많이 밀고 들어올 때나 그럴 때는 빠르게 여기서 탈출을 한 뒤에 이렇게 로비로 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trapdoor는 열어두시고 아니면 막지는 마시고 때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뒤로 돌 수가 있으니까요. 네, 많은 분들이 보통은 별장에서는 지하 아니면 주방을 선택을 1순위로 하게 됩니다. 이 1순위가 이 두 곳이고요. 그 다음이 보통 이 두 곳을 막게 되면은 바 휴게실을 1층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2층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팀워크, 팀 브리핑, aim이 되지 않는다면은 대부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층을 알려드릴게요. 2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외부에서 견제가 쉽기 때문에 방어가 어려운 편입니다.
Secure the bomb.
그렇기 때문에 초심자분들은 그냥 주방과 지하를 하게 되면 1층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10 seconds. 5 seconds left.
2층은 좀 팀워크도 많이 필요하고 해서.
Op 4 has yet to locate a bomb.
자, 주방과 지하를 성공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세 번째 라운드로 한 곳을 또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저라면 그냥 1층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팀과의 미리 협약이 되지 않은 상태라면요. 자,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막아야 되냐? 가장 중요한 포인트만 일단 기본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두 곳 막으시고요. 로비와 이어진 곳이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2층으로 올라가서 이 trapdoor를 뚫으라는 겁니다. 이 trapdoor는 절대로 막으시면 안 돼요. 이 trapdoor를 뚫어 놓으셔야지 이 west 외부에서 진입하는 이쪽과 이쪽에서 진입하는 공격팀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 trapdoor는 기본적으로 뚫어 놓으셔야 됩니다. 가장 먼저 뚫어 놓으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2층을 보통 2층에서 holding을 하게 돼요. 2층을 지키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리고 이 trapdoor와 이 trapdoor 같은 경우는 이 trapdoor는 뚫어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 복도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trapdoor 같은 경우는 고민을 좀 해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뺏기게 된다면은 좀 위험해져요. 왜냐면은 이쪽은 이렇게 B 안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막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막아 놓으세요. 왜냐면 B 안에서 지키면 되니까 여기는 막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를 2층에서 holding을 하면서 자리를 지키면서 자, 이쪽으로 들어오는 적을 막아주세요. 그리고 이 2층 외부 난간으로 적이 올라오지 못하게도 많이 견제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자, 이 미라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자, 에어벽을 막고 미라 거울을 설치하시면 돼요. 뭐 여기 두 개, 여기하고 여기까지 막고 여기다가 여기만 뚫고 보셔도 되고요. 뭐 취향 나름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저쪽 구석으로 숨어서 설치를 한다. 그러면 C4를 던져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그러면 A는 여기만 지켜준다면 미라가 A는 커버가 가능해요. 그러면은 나머지는 이제 로비로 들어오는 적과 주방 그쪽을 막아줘야 되겠죠. 아군들은 자, 2층에서 머물면서 반대쪽 안방으로 진입하는 적은 없는지, 이쪽으로 진입하는 적은 없는지 신경을 써주면서, 또는 여기 castle 벽을 칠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만약 castle이 없다는 가정하에는 2층에서 아군들이 두세 명도 충분합니다. 두세 명도 있어야 돼요. 2층에서는 두세 명이서 충분히 2층을 견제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로비까지도 견제가 되니까요. 2층으로 쉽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이런 데 숨어 있으면서 많이 많이 견제를 해주세요. 그렇게 일단은 1층 사이트, 1층 이 바와 사이트를 막는 것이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미라가 있어야 합니다. 미라가 이 A를 커버를 해줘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 trapdoor에서도 봐주시면 좋아요.